네, 안녕하세요. 심심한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보더랜드3 이번에 할로윈 이벤트로, 이번엔 아니고 전쯤 됐는데 12월 5일까지 피의수확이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벤트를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 피해 수확은 하려면 처음에는 그냥 NPC를 통해서 갈 수 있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데 전체 맵에서 공포에 질린 몹들이 있어요. 유령 디버프를 받고 있는 몹들이 있는데 그 몹을 잡으면 유령이 튀어나오고 그 튀어나온 유령을 죽이면 이제 제 방금 모리스 있죠? 공룡 모리스한테 줄 수 있는 재료가 3개 정도 드랍되거든요. 그걸 25개를 모아서 주면 들어올 수 있어요. 오는데 피해 수확 할 때 일단 쇼크 무기는 필수로 하나 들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얘를 챙겼고요. 쇼크무기 하나에 부식무기 하나가 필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죽창딜 넣을 무기 하나를 챙기시면 됩니다. 잡몹 처리할 거 아무거나. 그래서 일단 주요 포인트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죽창딜. 이유는 이제 죽창딜은 뭐 이따 하다 보면서 이따가 하면서 말하죠. 탄약 보충해주시고, 처음에 가면은 날아다니는 새들이 달려들 거예요. 걔부터 잡아주면 돼요. 여기
원하는 대로 죽여주었어.
이렇게 또 있는데 안 닿다. 얘들을 안 잡고 가면 이따 잡몹들 잡을 때 되게 귀찮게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잡몹 구간에 잡몹들이 쉴드가 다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쉴드 무기를 꼭 들어야 되는 겁니다. 보스도 쉴드가 많지만 이렇게 쉴드를 엄청나게 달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일단 쉴드로 싹 긁어주고 편하게, 클론에게도 웬만하면 쉴드 무기를 줘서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돼요.
내가 죽여주.
이번에 덩치가 나왔네요. 덩치는 뒤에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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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달린 동그라미를 쏘시면 네, 저렇게 터지죠. 쉴드가 있든 말든 동그라미 쏘시면 돼요. 그래서 죽창딜 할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작은 데미지로는 암만 쏴도 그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방금 거기서 똥땡이가 나왔는데 똥땡이 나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그 좀 깡 엄청 좋은 일반 몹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일반 몹이라고 네임드?
일단 쇼크무기 들고 디지클론한테 쇼크무기 주는 게 좋아요. 쇼크무기로 얘가 조져주는 게 훨씬 사냥이 편하기 때문에. 쉴드가 다 까져있죠. 이러면 훨씬 편하죠. 이렇게. 아, 제 뒤에 저렇게 동그란 거 까주시면 편하게. 쉴드 무기만 있으면 뭐 어렵지 않게. 아니, 쇼크 무기. 요 귀신 요거를 잡아서 재료를 모아야 여기 올 수 있는 거예요. 또 있어? 어딨어? 이권총은 지금 별로 안 좋은 건데 약간 퍼포먼스용 요렇게 해가지고 뿅뿅뿅뿅뿅 이렇게 하려고 가져온 거예요. 어? 또 왔네? 동그란 거, 뒤에 동그란 거, 뒤에 동그란 거. 오케이. 동그란 거 때리면 죽죠. 쉴드가 있던 말든 동그란 거. 뭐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지? 기분 탓이겠죠? 어? 전리품 귀신! 전리품 귀신! 이거 잡으면 이렇게, 오, 전리품 귀신이 나오면 이렇게 노란 걸 먹을 수 있어요. 냠. 와, 14,000원? 비싼 거 먹어줘야지. 여기 다 잡았구나. 쉴드 한방 까주고. 아, 귀신 너무 귀찮아. 아무튼 자, 또 나왔죠? 아, 여기서 이제 부식무기 들어주시면 돼요. 부식무기. 아, 이게 너무 보더랜드를 하면은 너무 들이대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왜 안 죽어? 아, 쉴드 까졌어. 안되겠다. 자, 부식무기로 방어부적 까주고, 방어부적 안 까주면 제가 계속 면역 상태라서. 오케이. 클론 열심히 까주죠. 쇼크무기. 벌써 쉴드 깠네? 다시 평타 잡았고. 심플하죠. 이렇게 해서 위에 한 마리가 더 남았는데.
여기 이제 lech가 나올 텐데 앞에 lech들이 나올 거예요. 스플래시 데미지 있으면 좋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갈겨주시고, 이 무기 자체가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lech들한테는 최적의 무기입니다. 쇼크 데미지이지만 쇼크 데미지라 꼭 쉴드 까는 용도로만 쓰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보시면 피의수확 파밍할 때 요거 빼먹으면 좀 타격이 커요. 자, 호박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이 네 개 중에서 요거, 자, 첫 번째부터 색깔을 확인하세요. 파랑색, 분홍색, 노랑색, 노랑색. 파분, 노노. 요거를 매판 바뀌거든요. 그거를 이제 확인해서 파, 분, 노노. 여기 보면 해골이 있어요. 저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파분, 노노였죠? 파, 분, 노, 노. 이러면 띵 하면서 여기가 열려요. 그래서 저 숨겨진 보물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요거 하고 안 하고가 보물상자 그냥 하나 까고 안 까고 차이예요. 근데 그래도 이왕 어차피 뺑이 도는 거 보물상자 하나라도 더 까는 게 좋지. 오, 8,000원 벌었기? 데미지도 쏠쏠한데? 렙제가 높으니까 일단 다 비싸구나. 여기에도 하나 있네. 상자가 두 개였어. 이것도 먹고. 이건 뭐야? 아, 깜짝이야. 어우, 징그러. 자, 다 먹었으니까 다시 돌아 나가서 이번에는 이제 핏물이 흐르는 곳인데 세이브 포인트고, 여기서는 lech들만 잔뜩 나와요. 화염무기 있으면 들어주시면 좋아요. 화염무기. 저는 귀찮으니까 그냥 갈까? 화염무기 한번 들고 쏴볼까? 딱히 들 게 없네. 여기도 스플래시 데미지 있는 걸로 조져주시면 좋습니다. 자, 불러주시고, 자, 열심히. 얘가 엉덩이가 약점이었나? 머리가 약점이었나? 그건 모르겠어요. 얘가 별로 중요한 애가 아니라서 그냥 쏴 죽여주시면 돼요. 별로 센 애가 아니라. 정신없어. 되게 정신없잖아요. 이거 지도 보고 잡으시면 되거든요.
지도 보고 잡아주시면 돼요. 피투성이 렛츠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자, 이렇게 미니맵 보고 미니맵을 빨간 점 보고 잡으시면 됩니다. 렛츠들 뭐 딜 아픈 거 아니니까 가다 보면 또 나올 건데. 이렇게 이리듐 하나씩 챙겨주고, 이리듐 챙겨주고. 별거 없어요. 이 구간은 그냥 잡으시면 돼요.
너희들은 이 모습을
편한 무기 잠깐 들고 퍼포먼스 또 해줘야지. 쇼! 불꽃놀이. 얘가 문지기가 깡이 좋더라고요. 문지기가 기본적으로. 자, 일로와. 퍼포먼스. 오! 너무 안 죽는데? 스나로 조져야겠다. 뭘 자꾸 먹는데? 어? 이럴 거야? 아, 얘한테 죽다니. 너무 들이댔네. 이상하게 보더랜드만 하면 사람이 여포가 돼. 죽는 거를 별로 신경을 안 쓰니까. 죽이면 살아나잖아요. 뭐 쫄 필요 없어요. 죽이면 살아나니까 다시. 근데 총알을 너무 많이 소모했는데? 너무 준비 없이 대충 왔나봐. 여기서 세이브 포인트 한 번 있고요. 웬만하면 한 큐에 패스해야지 되겠네요. 뭐 어려울 거 없으니까. 자, 보스에서 필요한 거 쇼크무기, 부식무기. 부식무기로, 그니까 맨 처음에 시작하면 쉴드부터 까주고, 보스 쉴드가 엄청 많거든요. 쇼크 무기로 쉴드 까주고, 쉴드 까진 다음에는 머리에다가 치명타 박아주고, 치명타 박다 보면 phase가 바뀌면서 수호 부적이 나올 거예요. 방어 부적이 나오면 보스가 면역이 돼요. 그러면은 방어 부적부터 까주는 거예요. 부식 데미지로. 방어 부적은 장갑피니까. 그럼 가볼게요.
얘를 좀 많이 봐서 그런가 이제는 귀엽게 생겼어. 해골이 귀여워. 처음엔 무서웠는데. 자, 가봅시다. 좀 달라붙어서 저 샷건이라서 쇼크 데미지 줄 무기를 들고 클론 소화됩니다. 그러면 이 무기가 복사가 되니까 여기도 꺼내고 액션 스킬 엄폐물 끼고 싸우시면 돼요. 엄폐물 끼고. 자, 빠졌다. 머리에다가 스나 박아줄 거예요. 아, 머리 어딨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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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자, 피가 요 정도 까지니까 phase가 바뀌었죠. 자, 저기 방어부적 까줄 거예요. 방어부적 까야 돼요. 뭐야, 저, 뭐야.
덤벼, 덤비라.
잡몹이 따라오는데 잡몹을 잡아도 되고 뭐 안 잡아도 되고. 왜냐면 잡몹이 있어야 세컨 윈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로 죽었을 때. 아, 자, 클론도 소환하고. 아유, 저 피 남겨놔야 되는데. 죽으면 세컨 윈드 해야 되는데. 자, 방어부적. 부식 데미지로 깝니다. 깠어요. 자, 그럼 다시 쉴드가 생겨있어요. 너, 아, 저기 가. 안녕.
말도 안 나오는.
너무 많이 닿았어. 저 장판딜 되게 아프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해주시고. 피 나는 거 봐. 안 돼. 죽을 것 같으면 도망가야 돼요. 쫄모 없을 때 죽으면 답이 없어. 귀신도 계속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제가 쉴드 까줬어도 너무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 자, 그 다음에 머리. 머리 어디 갔어? 머리! 자, 머리 박으니까 피 쭉쭉 빠지죠. 다시 방어부적, 방어부적, 방어부적 까주고 잡몹도 있죠. 자, 일단 너네 쉴드는 다 까놓을게. 방어부적 까주시고, 방어부적. 방어부적 원래 한탄 차이면 다 깔 수 있는데, 아, 뭐야. 아니야. 자, 까주시고 다시 보스 쉴드. 클론 소환해주고 또 액션 스킬은 까먹지 말고 잘 써주시고.
모양이지.
안돼, 안돼. 이거 도트 맞으면 너무 아파. 자, 자, 머리, 머리, 머리 까주시고, 머리를 까줘야 계속 경직 먹어가지고 스킬을 못 써요. 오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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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맞고 있는 거니? 머리 안 맞고 있구나. 아니야, 오지마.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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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자, 클론 소환해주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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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잡았나요? 네, 잡았네요. 별거 없죠. 아, 힘들었어. 한 명만 더 있어도 두 명이서 하면 그냥 진짜 쉬워요. 뭐 걱정할 게 없어. 그냥 서로 자리 잡고 기둥 하나 끼고서는 방금 했던 대로 그냥 반복하면 돼요. 근데 보스가 템을 잘 안 주는 것 같아요. 몇 번 잡았는데 보스가 좋은 걸 준 적이 없어. 파밍하는 길에 꼭 이렇게 뭘 잡지, 전리품 귀신 만나거나 그래요. 자, 보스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돌아가면 됩니다. 여기 포탈이 있어요. 들어오면 이렇게. 그러면 피의수확 이벤트 한 번 돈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면 모리스한테 이제 보상을 받고, 모리스가 아이템을 주진 않아요. 대하면 보상 주고, 돈이랑 경험치를 받았었나?
소름 끼칠 정도로
이렇게 보상을 받습니다. 경험치 봐야겠다. 올라가나. 뿅! 아, 경험치 주네. 경험치 만 받았어요. 레벨업 했어. 많이 주네. 돈도 주고. 이렇게 해서 또 깨자마자 말 걸어서 수락 해주고, 그러면 이제 다시 미션 추적해보면,
은하계에는 아직 귀신이 만연하고 있다. 모리스는 이 연구 기회에 침을 흘리고 있다.
닥쳐. 그만 듣고 싶어. 네 말 너무 많이 들었어.
귀신 점액질을 더 가져와라.
어우. 네, 은하계에서 헥토플라즘 찾기 25개 모으라고 하죠. 이렇게 이걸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반복하면 이 이벤트 옆에 챌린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피의수확 챌린지입니다. 계속 돌면서 귀신 들린 네크맨 처치? 이건 뭐지? 아무튼 이것들을 하면 돼요. 친구는 죽지 않는다. 챌린지 다 하면 이렇게 보상 주나봐요. 무기 스킨 주는구나. 이건 그냥 스킨이고. 오케이, 여기까지 피의수확 이벤트였습니다. 보더랜드3. 뿅.